안녕. 관장님.
빨리 가.
<laughs> 뭐야? 벌써 왔네? 와, 정진우가 벌써 오다니. 다 왔나?
네.
다 왔어? 네. 아. 김별 오늘 잘할 수 있나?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 잘할 수 없군.
야, 네 버스카드랑 돈이랑 다 챙겨왔지?
임유은 잘할 수 있나? 또르르.
어? 정현아, 너는 마음 편히 갔다 마음 편히 와도 돼.
네.
야, 정현이가 제일 마음 편하네.
그 저기 뭐야, 저 뭐야, 진우 좀 마음에 안 들면은 칼로키 할 때 날려 이렇게 해서 빡.
정현이랑 나랑 티비 타면 바로 올 거야.
오고.
아, 끝나고 하네.
하나.
왜? 응? 왜?
저기 뭐야, 진우 어깨 좀 빌려달라 그래고 팔 하나 꼭 끌어갖고 가.
아, 왜?
음.
현우 왔어, 현우?
네.
응, 나 알아. 가을이다! 우와! 가을이다! 아니, 겨울이다!
도착 도착.
도착.
자, 금메달 일곱 개 갖고 오기.
아.
어, 근데 먹구름이 있는 거 보니까 너희의 미래 아니니?
진짜 그런가?
알롬시.
버스카드 다 챙겨왔지?
아, 조용히 좀 하지 마. 유튜브 찍는다고.
도착. 어, 뭐야? 뭐야, 서로 날 찍어? 어?
뭐야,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오백 명 유튜브 이세라 사모님 유튜브에서.
어? <laughs> 뭐 하시냐고요?
아, 너 진짜.
아니, 이렇게 찍어.
왜 없어, 나머지.
밥 먹으러 가는 중. 다음 별, 별아 그렇게 하면 얼굴 인식이 안 돼가지고 그렇게 돼. 오케이.
뭐 하는 건데요?
인식하게 해놨어. 이렇게.
우와. 우와.
유은이 구독해주세요.
어쩌라고.
어딨어?
하지 마. 제가 먹었어요. 하지 마. 정말 잡지 마. 사모님이 운전해요?
타! 얘들아 다 타!
따라왔어. 봐봐, 하늘 대박.
어, 혼자였어.
봐봐, 하늘 봐봐.
대박. 으, 하늘 왜 이렇게 이뻐?
정진우 천안화랑이라고 얘기해.
물어보면?
오늘 약간 되는 일이 없는 것 같아. 아니 여기 떨어져서 여기 있었는데 이게 통 떨어져. 어, 물도 흘렸어 여기에.
참고로 두 번 먹는 거임. 반찬 이것만 있는 거 아님? 빨리 가고 싶은데 두 그릇 먹는 정진우. 내 유튜브, 내 유튜브 안 보고 좋아요만 누르는 정진우. 자기 얼굴이 몇 번 나오는지 모르. <laughs> 어, 이렇게 막 시동 들자마자 뛰어왔네.
음, 따봉 따봉.
와, 와, 뒤에 봐. 육백 명을 위하여. 시, 시, 시작. 어떻게? 이건 알려 천천히. 아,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같이.
아, 이렇게
하고 돌아서 이렇게 하고 이걸 한 다음에 하나.
나
구백십이 번, 사백칠십삼 번, 사백칠십삼 번. 시상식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신형, 맨손형, 무기형에 입상한 선수들은 왼쪽 복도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대로 제가 보이는 왼쪽 복도에 있습니다. 왼쪽 복도. 자, 호신형, 맨손형, 무기형에 입상한 선수는 왼쪽 복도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호신형, 무기형.
어.
어, 이겼어.
시상식을 오늘 해준다고 해서 시상하고 집에 가요.
하던 내고.
예찬아, 손 들어. 손 들어, 예찬아.
우와, 끝났다.
자, 끝. 얘들아, 인사해.
끝. 끝.
아, 저도요.
반장님 끝.
아.
그.
<laughs> 안녕.